주제는 AI 시대 한국의 국가 전략과 정책 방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통신정책연구원장 배경율입니다. 5개월 남짓하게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을 맡고 느낀 점과 제가 PPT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PPT에 몰입하지 마시고 저한테 몰입해 주십사 하는 <laughs> 뜻에서도 그렇고요. 제가 한 3, 40년 동안 강의를 주로 했는데 PPT 보고 강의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생각나는 대로 준비한 대로 강의를 하는 편이라 <clears throat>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나중에 조용히 불러서 그거 잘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설명해 줘 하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친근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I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고 또 앞으로 AI에 대해서 어떤 발전 방향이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 역시도 이제 AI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 우리 임종인 특보께서도 말씀을 하셨고 우리 이경종 교수랑 같이 갔던 CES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간이 남는다면은 definition 몇 개 말씀드리고 끝내고자 합니다. 첫째, CES가 뭐 대단한지 알고 한 10년 전에 가보고 다시 요새 가봤더니 그렇게 많이 바뀌지는 않았어요. 저는 전산학자고 전산을 주로 가르쳤던 사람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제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연구원도 전산학보다는 경제학, 경제학에서 보는 전산과 IT 전략을 주로 짜는 데인데요. 저는 조금 다른 생각을 하고 보고 다른 각도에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올해 CES를 놓고 보면은 5가지 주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4가지 주제가 한 서클 안에 올라가 있는 건데 그 베이스는 생활의 안전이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AI를 사용하건 다른 방법을 연구하건 생활의 안전이 우선돼야 된다는 거 위에 첫째, 생성형 AI. 생성형 AI라고 하면은 뭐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생성형, 생성형 하는데 AI와 자동화가 틀린 게 스스로 발전하고 스스로 바꿔나가면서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그게 AI고, 그렇지 않고 그냥 반복적으로 자동화되어 있는 건 자동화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AI는 스스로 발전할 수 있고 스스로 자기가 꾸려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자동화와 AI로 나눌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첫째 토픽이 생성형 AI였습니다. 두 번째 토픽이 모빌리티, 그러니까 AI를 통해서 모빌리티 자동차에 어떻게 적용하겠는가. 그중에서 우리가 흔히 잘 아는 자동차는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있는데 3단계를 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주체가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체는 2.99까지는 사람이 운전하는 것을 기계가 도와주는 형태입니다. 3.0부터는 기계가 운전하는 것을 사람이 도와주는 시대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첫째, 법률도 바뀌어야 되고 보험도 바뀌어야 되고 여러 가지 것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많이 바뀌기 때문에 누가 함부로 섣불리 3.0 개발했습니다라고 얘기를 못합니다. 이제 법률도 준비가 안 돼 있고 보험도 준비가 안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도 마찬가지고 테슬라가 아무리 자율주행 5단계를 발전시켰다고 할지라도 저 5단계입니다, 3단계입니다 얘기 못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가서 본 게 이제 모빌리티에 대한 거를 봤고요. 세 번째로 본 게 그들이 주장하는 세 번째가 푸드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음식에 대한 AI를 어떻게 적용하겠는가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냉장고 안에 음식 재료가 있을 때 그 음식 재료를 어떻게 버무려서 몇 도의 오븐으로 몇 분간 쿠킹을 하겠는가, 그거를 삼성전자에서 적나라하게 잘 보여줬고 그 푸드 테크놀로지가 한 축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 축이 뭐였었느냐 하면 헬스케어였습니다. 헬스케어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푸드 케어하고도 맞물려 있는 것인데 그 중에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음식에서 결핍되어 있는 여러 가지 영양소를 푸드 테크놀로지와 헬스케어가 같이 합쳐져서 비타민 C가 모자라면 비타민 C에 대한 제조를 할 것인지 음식으로 섭취를 하게 할 것인지를 AI랑 의논해서 거기서 자료를 만들어서 섭취하게 하는 그런 테크놀로지로 발전시켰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생성형 AI를 통해서 mobility, food technology, healthcare, 그게 무엇을 중심으로 되어 있었느냐 하면은 생활의 안전 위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5개 토픽을 보고 왔는데 요번에 13만 명 정도가 방문을 했다고 제가 듣고 있습니다. 그중에 기업은 한 4,400개인데 그중에 1,192개가 미국 업체고 1,140개가 중국의 업체고 한국의 업체가 한 800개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따져보니까 한 770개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770개 한국 업체인데 사실 이태원에 한국 사람보다 CES에서 한국 사람 더 많이 만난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한국 사람이 많고 귀에 들리는 소리가 거의 한국, 야 어디가 뭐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제가 느끼고 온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거와 더불어서 생성형 AI에서 앞으로 발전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를 찾아봤는데 그 중에 on-device AI라는 걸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On-device AI라는 것은 뭐냐 하면 뭐 비근한 예로 S24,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갤럭시 핸드폰, 삼성 핸드폰이라는 게 지금 마켓에 나와 있는 게 23이고 2월 달부터 지금 아마 1월 말부터 판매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2월 달에 많이 여러분들이 살 수 있을 겁니다. 그게 S24라는 건데 S24에는 on-device 칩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칩 안에 생성형 AI를 생성할 수 있는 그런 칩을 탑재했습니다. 그래서 첫째 지금 추구하는 것이 뭐냐면 foreign language, 다른 language를 구사할 수 있는 생성형 AI를 탑재했습니다. 내가 한국말로 얘기하는 것을 영어로, 또 영어로 얘기하는 것을 한국말로, 그 다음에 Spanish로, 불어로, 뭐 러시아어로 다 직접, 그러니까 동시통역관을 하나 데리고 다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S24에서 지금 구현하고 있는 것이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합니다. S24 그 조그만 데에서 뭘 하느냐? 모든 테크놀로지의 집약체가 cellular phone입니다. Cell phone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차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기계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가장 작게 많은 function을 넣기 위한 피나는 노력을 하는 데가 삼성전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On-device AI가 됨으로써 벌어지는 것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On-device AI가 나오면서 생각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하나가 직접 교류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에이전트가 내가 필요로 하는 곳에 가서 그들이 팔고자 하는 에이전트한테 물어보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플랫폼으로 연결되는 게 가능하겠지만 앞으로는 직접 거래가 더 왕성해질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분간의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직거래 됐을 때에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과정, 그 다음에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만들어서 정부와 같이 가겠는가 하는 연구를 저희는 KISDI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권리장정을 만들면서, 정부랑 같이 만들면서 제가 생각한 게 권리장정이 좀 어렵다. 조금 더 쉬운 단어가 없을까? 그 디지털의 보편화일 텐데, 근데 권리장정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선점을 잘했습니다. 왜냐하면 뭐 우리 정부에서는 Digital Bill of Rights라고 그러는데 사실 정확한 영어로 따지면 Bill of Digital Rights이 맞겠죠. Bill of Digital Rights를 놓고 보면은 그렇게 들으면 훨씬 쉬워요. 아, 무엇이 윤리가 맞는 것인지 디지털 society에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건 다섯 가지 축으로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자유, 연결, 공정, 안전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을 기본으로 해서 아까 제가 얘기한 생활의 안전을 기본으로 해서 그 네 가지 축을 쌓았듯이 우리 이 디지털 생성형 AI 시대에 과연 무엇을 축으로 할 것인가는 아까 얘기하는 자유와 혁신과 공정과 안전과 연결 이런 것들로 다 내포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세계는 직접 연결 시대, 그 다음에 공존하는 AI인데 그 AI가 어떻게 변화하느냐, 에이전트를 중심으로 각자의 역할을, 판매자는 판매자대로 또 사용자는 사용자대로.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아, 이번 시즌이 과메기를 많이 먹는 겨울철이 돌아왔는데 과메기 먹고 싶다. 나는 당도 달달함은 어느 정도고 쫀득함은 어느 정도고 그걸 다 말로 표현합니다. 그럼 내 에이전트가 포항에 있는 과메기 생산자 에이전트에 가서 제일 싸고 제일 좋은 과메기를 찾아서 직접 연결해 주는, 지금 society를 놓고 보면은 아마 플랫폼 쿠팡에 가서 먼저 접속을 하겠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놓고 보면은 그 쿠팡이 어디서 갖고 오는지를 알면 그 에이전트는 당장 생산자로 쫓아갈 수밖에 없는 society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에 CES를 아주 흥미롭게 보고 왔습니다. 하루에 한 2만 보 이상, 2만 5천 보까지 매일 사흘, 나흘 동안 다니니까 우리 임종인 교수, 임종인 특보님 같은 경우에 나 2만 보 걸었어 그러는데 저는 몇 시간 더 걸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2만 5천 보씩 나흘간을 걷고 나니까 힘도 나고 굉장히 우리 거기에 그 정보통신부의 강 실장님도 제가 거기서 잠깐 뵀는데 굉장히 흥미롭게 많은 것들을 보시고, 저는 그 투명 그 플랫폼 투명 그 저기 스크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AI 시대에 벌어질 next market이 어디에 있는가를 주로 보고 왔고, 그게 생성형 AI 중에서는 에이전트로 갈 가능성이 크고 그 에이전트가 되는 시대를 지금 준비하고 KISDI에서 그거에 대한 전략과 정책을 마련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CES였고, 또 우리 정보통신정책연구원에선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내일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제가 한 20여 년 전에 서울시 전자정부를 처음 시작을 고건 총리님하고 같이 했습니다. 고건 시장님이시죠. 너무 많은 것을 배웠고 전자정부의 핵심은 many stop을 one stop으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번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은 전자정부가 아닌 i-government라고 생각합니다. I-government는 intelligence government입니다. 전자정부가 many stop을 one stop으로 만들었다면 i-government는 one stop을 non-stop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non-stop이 될 수 있는 AI를 활용한 정부가 앞으로는 활발히 진행되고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되고 윤택함을 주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제로 제로가 떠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